우와! 오, 씨! 우와! 오, 씨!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. 제가 오늘 이 찾은 저수지는요, 한 5,000평 정도 되는 연밭 저수지를 찾았는데요. 여기는 토종터이고 큰 붕어들도 많이 있는 곳입니다. 지금 낚시를 막 시작한 지 한 30분 내지 한 1시간 정도 됐는데, 아직 뭐 그렇다 할 입질은 없고, 수심은 한 2m 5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완전 만수고요. 오늘 기온이 항상 1도에서 한 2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이곳저곳 돌아다녀 봤는데 살얼음이 저수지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람을 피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오늘 찾았습니다. 미끼는 지렁이와 떡밥을 겸용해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낚시가 쉽지가 않네요. 바람도 지금 북풍에 불었다가 갑자기 서풍이 불었다가 바람 방향을 종잡을 수 없을 만큼 바람이 오락가락합니다. 얼마네요? 8치? 일단 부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황금빛 붕어. 이야, 좋네요. 황금빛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<coughs> 또 나왔어요? 주수에 정말 멋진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야, 이야, 씨. 에서 찍어 몸통을 찍고 옆으로 가고 있는 거를 늦게 봤네요. 가?
와! 오, 씨. 우와. 필요할 것 같은데 걸렸어, 씨. 어메. 와. 이야, 한 마리 나왔어. 이야. 역시 자리. 이야. 이야, 좋다. 아, 한 마리 했습니다. 이야. 이야. 한 마리 했네. 이야. 야. 방금 나온 월척붕어가 31cm 붕어가 한 마리 나왔는데, 붕어의 입질이 한 두 마디 살짝 올리더니 그냥 우측으로, 좌에서 우측으로 쭉 그냥 갖고 가버리는 그런 입질 패턴을 보여줬네요. 확실히 빨고 갈 때부터 입질이 다르다 생각을 하고 챔질을 확실하게 했는데 붕어가 확실히 다르네요. 계속해서 낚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한 마리 또 나옵니다. 어? 턱걸이 될 것 같아, 턱걸이. 야, 야, 아, 멋진 붕어가 나왔습니다. 이야, 야, 아, 좋네요, 붕어. 이야.
오, 씨. 너는 오늘 살아났다. 저놈 오늘 살았어. 연어는 8치 정도 되겠네요. 이야, 살아있네요. 예, 땀 많이 났습니다. 아씨, 진짜 젠장. 점점 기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오후 한 5시쯤 돼가고 있는데요. 더 이상 낚시를 하기에는 너무 춥고 바람이 완전 맞바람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늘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마리만 욕심이 나니까 한 마리만 더 잡아보고 저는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겨울 낚시 방안관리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고 주의하시고 출조하실 때 큰 손맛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여기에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추워.